안녕하세요. 피규어 올리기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FATE 캐릭터는 흑의 캐스터를 준비해봤습니다. FATE 아포크리파에 등장하는 servant로 적의 진영과 구별하기 위해 흑의 캐스터로 불립니다. 파란 망토와 중세풍의 옷을 입었고 얼굴에는 눈도 입도 없는 가면을 쓴 남성이죠. 성격은 소심하고 냉철합니다. 분위기만 놓고 보면 노련한 마술사나 품위 있는 지식인을 연상시키지만 의외로 말투는 젊은 편이라고 하네요. 병약한 체질, 편협한 성격, 그리고 극심한 염세주의인 탓에 타인과 접하는 걸 매우 싫어합니다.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는 걸 일부러 피하고 대화할 때에도 필요 이상의 말은 거의 하질 않죠. 진명은 아비케브론입니다. 솔로몬 이븐 가비롤이란 인물로 아비케브론은 라틴어라고 합니다. 십일 세기의 유대계 스페인 시인이자 신플라톤주의의 철학자입니다. 카발라의 사조 중 한 명으로 유대인의 플라톤이란 별명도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아라비아 유대인들의 학문과 지혜를 유럽 문화권에 소개했고 헤브라이어로 쓰여진 시와 아라비아어로 쓰여진 도덕서를 남겼으며 중세 유럽 르네상스의 기점이 된 인물 중 하나죠. 또한 마술 기반 중의 하나인 카발라를 창조한 장본인이며 골렘 신연을 거느림으로써 유명한 마술사이기도 합니다. 전설에 의하면 아비케브론은 그의 재능을 시기한 어느 남자에게 살해되어 무화과 나무 밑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 후 무화과 맛이 너무 감미로워서 이상하게 생각한 사람들이 나무를 파내어 남자의 죄가 드러났다고 하네요. 패러미터는 근력 이, 내구 이, 민첩 D, 마력 A, 행운 B, 보구 A 플러스로 육탄전을 벌이는 전사가 아닌 골렘 제작자이기에 백병전 status가 심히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캐스터인 만큼 높은 마력 랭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클래스별 스킬로서는 진지작성 B랭크, 마술사로서 자신에게 유리한 진지를 만들어냅니다. 골렘 주조에 일 점 특화한 공장의 형성이 가능하죠. 방어결계 등의 방위면에는 평균 이하지만 하루에 삼십 대씩 현대의 마술사가 일 년을 들여도 만들 수 없는 고성능 골렘들을 생산합니다. 도구 작성 B 플러스, 마력을 띤 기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캐스터의 스킬은 골렘에 특화해 있으며 그 외에는 아무것도 만들지 못한다고 하네요. 고유 스킬로서는 수비술 B랭크, 마술 계통 중에 하나입니다. 카발라, 노타라콘에 의한 단축 영창과 조합함으로써 여러 개의 골렘에 여러 개의 command를 한순간에 입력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보구는 왕관 예지의 빛, 골렘 케테르 마루트, A 플러스 랭크입니다. 캐스터가 생전에 만드는 것을 이루지 못했던 미완성 골렘입니다. 원초의 인간 아담을 모방한 존재하는 한 계속 세계를 덧칠하는 자율식 고유 결계죠. 제작자인 캐스터가 소멸하여도 관계없이 계속 움직인다고 합니다.
대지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있어 발이 땅에 붙어있는 한 결코 소멸하지 않습니다. 태어난 후 한 시간마다 몸집이 배로 증가하며 최대 사이즈는 약 천 미터입니다. 또한 동력원으로 심장 부분에 마술사 한 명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재료는 살아있는 자연물들로 전부 상당한 역사를 지녔고 성벽이나 목재로는 쓰인 적이 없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제작에 소요되는 기간은 모든 재료가 갖춰진 상태에서 순조롭게 진행돼도 삼 일이 소요된다고 하네요. 탄생 시점에서는 그다지 강하지 않은 골렘에 불과하지만 기량과 잠재력이 높아서 극중에서는 싸우는 와중에 영웅 수준의 테크닉을 익힐 수 있었고 급속도로 성장하기에 시간이 지나면 다수의 서번트가 협동하지 않으면 상대가 어려워집니다. 고유결계 에덴을 가지고 있어 이 골렘은 존재하는 것만으로 주위를 점점 이계화시킵니다. 에덴으로 덧칠된 곳에서는 발바닥을 통해 대지의 축복, 막대한 마력이 들어와 상처가 금방 복원되는 재생 능력을 가지며 그 속도는 세계가 에덴으로 덧칠될수록 비약적으로 빨라진다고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케테르 마루트를 쓰러뜨리기 위해선 주변이 완전히 에덴으로 변하기 전에 그의 발바닥을 대지에서 떼어놓고 그 순간에 정수리의 영핵과 심장의 노심을 동시에 파괴한다는 어려운 조건이 필요해지죠. 흑의 캐스터 본인의 직접적인 전투력은 낮습니다. 병약한 체질로 인해 근접 전투는 어렵지만 골렘 제작자로서는 최상위 능력자죠. 아비케브론의 골렘은 자립기동이 가능하며 직접 조종으로 들어가면 민첩성과 정밀함이 일 급 서번트에 비견됩니다. 극중 미리 선별한 열 기의 골렘을 조종하는 흑의 캐스터는 적의 아처와도 맞설 수 있었던 점을 보면 전투력 측면에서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의 마술은 기본적으로 골렘 제작에만 특화했기 때문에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나마 그의 기술이 현대의 마술사가 쫓아올 수 없는 경지에 도달했다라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흑의 캐스터 아비케브론 살펴봤습니다. 전형적인 골렘 술사로서 골렘 제작에만 특화되어 있는 네, 캐릭터입니다. 일반적인 성배전쟁에서는 전략적으로는 매우 약한 입지이겠지만 이 성배대전에서는 이 팀전이라는 특성상 어, 나름 활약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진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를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